아이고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차탈로그 윤성로입니다. 지금 한국에서 가장 핫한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판매량이 엄청 많아서, 계약 건수가 많아서 오래 기다려야 된대 라는 쪽으로도 좀 이슈가 되고 있고요. 차값이 너무 비싸졌다라는 이유로도 핫하기도 하고, 고속에서 차선 변경하니까 차가 막 불안하던데, 별의별 이슈들을 지금 다 몰고 다니고 있는 장안의 화제 팰리세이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사실 이 차가 이렇게 핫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전 모델 때 얼마나 많이 팔렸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감이 오실 겁니다. 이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특히나 북미 시장에서 이 팰리세이드의 인기는 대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대자동차가 정말 신경 써가지고 만드는 플래그십 모델이기도 하고, 제가 그래도 지금까지 여러분들보다 먼저 조금 타봤으니까 그 타본 걸 바탕으로 장점과 단점들, 제가 느낀 것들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외관부터. 참고로 저희 채널에서는 제가 디자인 얘기하면 되게 안 좋아하시는데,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고 안 드는 부분도 있어요. 마음에 드는 부분부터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면, 이 덩치, 이 실루엣에서부터 주는 이 포스가 있어요. 이게 차가 그냥 크다고 해가지고 이 큰 사이즈가 온전히 다 와닿는 게 아니거든요. 이 팰리세이드는 이 커다란 사이즈를 더더욱이나 좀 더 웅장하게 해보이는, 우람하게 해보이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플래그십 SUV로서 갖춰야 되는 이 덩치감 하나는 제대로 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런데 아쉬운 것들을 좀 이제 몇 개 말씀을 좀 드려보면, 앞뒤에 라이트 모양들이 저는 플래그십 SUV로서 갖춰야 되는 웅장함, 좀 무게감과는 좀 대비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면 볼수록 좀 별로라는 생각이 들고, 이런 면에 있는 요 꿀밤 때린 것 같은 하이 글로시나 이 플라스틱의 사출 면이 우글우글한 부분이 사실 저는 너무 좀 눈에 거슬리는데, 7천만 원씩이나 하는데 이제 이런 모습들은 이제 좀 안 보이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, 이게 여기 보면은 공간이 떠 있어요. 후드 안쪽에 이런 막 플라스틱 마감재들도 다 보이고 한단 말이야. 근데 이 앞쪽은 이렇게 고무로 다 막아놨죠. 이런 부분들이 알게 모르게 이제 고속으로 달릴 때 이 바람 소리를 다 만들어내거든요. 차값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으면 이런 거는 이제 좀 같이 좀 싹 막아주는 그런 디테일을 보여주면 얼마나 좀 좋을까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이번 2세대에 오면서 뒤쪽으로 와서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. 카메라가 하나, 둘, 셋. 카메라가 3개. 가운데 있는 거는 빌트인 캠입니다. 그래서 빌트인 캠이 이제는 너무너무 쓸만해져서 순정 빌트인 캠을 안 쓸 이유가 없는, 완성도도 너무나 좋고, 리어 글라스 와이퍼가 여기 히든으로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와이퍼 끝단이 요 정확하게 카메라 있는 쪽을 이렇게 싹 닦아줍니다. 요쪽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지 후방 카메라. 그러면 이 메뉴 있는 건 뭐냐? 디지털 센터 미러, DCM이라고 하면은 됩니다. 거울로 된 룸미러를 이제 디지털로 보게 해주는 카메라가 이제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. 이런 분들한테 특히나 좀 이제 필요하거든요. 뭐 2열, 3열에 사람들을 많이 태우고 이동할 일이 많아, 혹은 트렁크의 짐을 높이까지 많이 싣고 다닐 일이 많아, 혹은 뭐 나는 뒷유리 틴팅을 좀 진하게 하는 스타일이야, 뭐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데 얘는 틴팅 하는데 영향을 또 안 받기 때문에 이제 클리닝을 해주는 방법도 이제 워셔 노즐이 따로 달려 있어요. 그래서 후방 시야를 우리가 잘 확보하고 다니면서 운전을 하면 진짜 안전운전에 좀 도움이 되거든요. 요거 좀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옵션이 라는 거. 풀옵션 요 캘리그라피 모델에만 들어가네요. 차 안에 좀 타볼까요? 자, 타면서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차가 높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처럼 좀 단신, 남자들은 나처럼 단신은 없겠지. 그래. 이제 여성분들은 이 차 너무 높은 거 아니냐, 타느라고 좀 힘들지 않겠냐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, SUV들을 만들 때 이렇게 도어가 바디를 덮도록, 그래서 바지를 이렇게 쓸면서 타도 바지가 더러워지지 않도록 하는 배려를 해놓습니다. 아직 하이브리드 모델은 출시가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이 모델은 2.5 터보 모델인데요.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엔진입니다. 제네시스에서부터 계속 사용을 해오던 엔진인데, 이 엔진이 그 듀얼 인젝션을 가지고 있어요. 연료를 분사하는 방식이 간접 분사다, 직분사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, 얘는 간접 분사와 직분사를 두 개를 동시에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 RPM에서는 그냥 조용하게 간접 분사 방식으로 연료를 공급을 받다가 진짜 출력이 필요한 고 RPM으로 확 넘어갔을 때만 이제 직분사를 사용할 수 있게, 그래서 처음 시동을 걸었을 때나 idling 시에는 다기통임에도 조용하게 진동도 없게 좀 부드럽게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이 엔진의 장점이에요. 문제는 제네시스에서 느꼈던 것과 같은 그런 부드러움, 그런 조용함은 사실 이 차에 와서는 느껴지지는 않는다. 낮은 RPM으로 그냥 슬슬슬 돌아다닐 때도 4기통이라는 게 좀 노골적으로 티가 난다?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아, 이거 마음에 안 드니까 무조건 또 하이브리드 구매하세요 라는 말씀은 또 못 드리겠는 게, 이 팰리세이드에 탑재 예정인 하이브리드 엔진이지 현대기아에서 최초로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에요. 초기 구매자분들이 어쩔 수 없이 베타 테스트를 좀 함께 한단 말이지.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도 나오면 왠지 그럴 가능성이 저는 좀 농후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막 하이브리드 사시라고 추천을 못 드리겠고, 그리고 저는 제가 멀미가 심하다 보니까 브레이크 밟을 때 부드럽게 밟으려고 노력을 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런데 하이브리드 엔진이 들어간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자식 브레이크를 사용을 하고, 내연기관 엔진의 브레이크 페달보다는 그 밟는 필링이 자연스럽지는 않아요. 이 2.5 터보 엔진이 부드러운 브레이킹에는 또 도움이 된다. 뭐 더불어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못해도 한 500만 원 이상 비싸질 텐데, 또 유류비로 또 다 털 수 있을 정도로 키로수가 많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또 막 추천드리기 또 어려운 것이고, 이런 부분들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일단 1차적으로 느껴지는 거는 와, 고급감이 뭐 제네시스 뺨치는데? 라는 생각이 일단 들지 않나. 특히나 딱 타자마자 가장 압권인 거는 요 크래쉬 패드 있죠. 마치 비싼 호텔의 침대 헤드 같은, 굉장히 좀 아늑해 보이면서도 무게감 있고 럭셔리하게 조합을 잘 했다. 그런데 문제가 뭐냐, 실용성도 함께 챙겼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너무 많이 하게 되는 부족한 수납 공간과 불편한 UX들을 가지고 있죠.
센터 콘솔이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이렇게 끊겼잖아요. 이 공간이 그냥 빵 뚫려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훅 하고 꺼져 있는데, 또 운전하면서는 손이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. 요 좁은 공간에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, USB-C 타입 포트 3개에다가 컵 홀더 2개까지, 여기다가 케이블 하나 꽂아가지고 뭐 하나 충전하고 있으면은 컵 2개도 제대로 꽂을 수가 없는, 요 도어 쪽이라도 일반 테이크아웃 컵이 좀 꽂힐 수 있도록 바닥면도 좀 평평하게 만들어 줬더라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. 산타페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에 또 별도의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고, 이 아래쪽에 또 별도의 트레이, 그리고 그 아래 luggage 박스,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실용성을 좀 너무 챙기지 못한 게 아닌가, 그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2열도 한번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7인승 차량이에요. 그래서 시트 구성이 2, 2, 3예요. 9인승 같은 경우에는 3, 3, 3 해서 9인승이 되는 건데, 일단 2열 시트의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이 시트 방석의 높이 자체가 뭐 다리가 이렇게 앞으로 많이 안 퍼진다 하더라도 잘 서포트 해주기에 적당한 높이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다리가 앞으로 혹시 좀 펴져야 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시트 아래쪽으로 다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 앉았을 때 자세 자체는 굉장히 좀 편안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아쉬운 점으로 와닿는 거는 또 수납 공간입니다. 이 도어에 있는 요 컵 홀더 있죠? 구형 팰리세이드 때는 한 문짝당 2개씩 꽂혔어요. 예, 이건 사실 좀 너무 아쉬운 부분이에요. 그리고 지금 이거 이 아래쪽에 요거 보면 얘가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. 물론 여기 테이크아웃 컵은 꼽지 마라 붙어 있기는 합니다. 그런데 금지 마크를 만들 게 아니라 그냥 꼽을 수 있게 만들어주면 안 되는 거야, 이거는. 그리고 여기다가 휴대폰 꼽는 자리를 뭐하러 만들어 놓냐고 이거. 불스원 채널에서는 화를 안 내려고 그랬는데 자꾸 화내고 있네. 죄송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요게 좀 이렇게 휑하게 좀 이렇게 비어 있잖아요. 요거는 옵션을 넣으시면 이제 220V 콘센트가 생긴다라는 건데, 한 번 꽂고 오래 써야 되는 거를 여기다가 꼽고 그러면 이렇게 주렁주렁 쓰도록 만들어 놓는다는 것 자체가 애초에 공간이 좀 잘못된 거 아닌가, 배치가. 현대 차량의 EGMP 차량들이 전부 다 그런데 2열 시트 방석 아래쪽으로 이제 콘센트 플러그를 만들어 놓습니다. 저는 그런 위치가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. 이제 3열로 좀 넘어가 봐야 되는데 9인승도 그렇고 7인승도 그렇고 둘 다 2열 시트를 앞으로 제끼고 나서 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요 제껴지는 거에 디테일이 좀 있어요. 잘 보시면 이렇게 원래 보통 SUV들이 3열에 가기 위해서 2열 시트를 제낄 때 방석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이 위에 등받이만 꺾어요. 이렇게 되면 근데 뭐가 문제냐면 이 위에 카시트를 걸어놨을 때 카시트가 접히질 못하다 보니까 얘가 가다가 덜 꺾이기도 하고 카시트를 빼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 불편함이 생기다 보니까 틸트형으로 방석과 등받이의 각도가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 전체를 이렇게 제끼는 거예요. 정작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, 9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쪽 시트 레일이 움직이는 거는 그냥 수동으로 한 번에 딱 제껴져요. 그래서 기다려야 되는 시간 자체가 굉장히 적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속도는 저는 너무 느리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3열에 사람을 태울 일이 좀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9인승 시트가 조금 더 유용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타고 나면 요건 캘리그라피 모델이기 때문에 요 뒷자리의 시트도 다 전동으로 조절이 되거든요. 2열과 마찬가지로 방석의 높이가 3열 치고는 높다는 거. 그래서 요 정도로는 앉을 수 있는, 솔직히 3인승 시트라고 하기에는 좀 말이 안 되기는 하지만 2명 정도는 그냥 성인도 한 30분 1시간 거리 정도까지는 편하게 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이거 오히려 3열에는 막 컵홀더를 막 한 거를 두 개씩 막 양쪽에 이렇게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좀 친절하지 못했다라는 포인트로서 여러분들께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, 지금 이 송풍구 이 3열에 앉은 사람의 얼굴 위에 있어요. 얼굴 위에. 이거 여름은 여름대로 눈 시렵고 겨울은 겨울대로 이거 눈 건조해가지고 인공 눈물 가지고 타야 돼요. 이거 아이오닉 9은 그걸 되게 잘했어요. 얇게 사이드로 쫙 다 빼놨단 말이에요. 근데 얘는 조금 투박한 그런 느낌이 좀 있죠. 자, 팰리세이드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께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들을 많이 드려본다고 드렸는데, 차박하시는 분들 요즘에 많잖아요. 그래서 2열, 3열도 다 이렇게 좀 접어봤는데 생각보다 평탄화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썬루프 있는 쪽에서는 이 정도의 이 헤드룸 공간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까지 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말씀드린 많은 아쉬운 부분들이 있음에도 또 여전히 좋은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아닌가. 또 경쟁 모델들 많잖아요. 뭐 혼다 파일럿도 있고 쉐보레 트래버스도 있고, 이런 경쟁 모델들 사이에서 선택을 하심에 있어서 아, 이 차는 이런 장점이 있고 이런 또 단점도 있구나 라는 거를 알고 차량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이렇게 새 차에는 또 불스원샷 뉴카, 새 차 샀을 때만 넣을 수 있는 겁니다. 이거는 그러니까 새 차 샀을 때 놓치지 말고, 이걸 시간이 지나면 못 넣어, 넣고 싶어도. 아시겠죠?